은우 어디가? 은우 어디 갈 거야? 안녕하세요. 은우파파입니다. 오늘은 은우가 태어나고 처음으로 생애 첫 일 박 이 일 가족여행을 떠나는 날이에요. 생애 첫 가족여행이라서 설레는 마음으로 어제 세차를 세 시간 동안 했는데 아침부터 비가 오네요. 허허. 저는 오전에 반차를 쓰고 일찍 출발하기로 했어요. 수학여행 가는 기분이라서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저는 준비를 다 마쳤고 저희 가족은 여덟 시에 출발했습니다. 은우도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고속도로 타자마자 다시 잠이 들더라고요. 정말 이런 일이 없었는데 말이죠. 여행 갈 때는 휴게소 들려서 사 먹어야 하는 게 국룰이기 때문에 잠시 들렸어요. 은우 엄마랑 휴게소에서 사온 음식을 먹으면서 편하게 서울 올라가나 싶었는데 갑자기 은우가 눈을 뜨면서 엄마! 엄마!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은우도 함께 감자를 먹었답니다.
와, 진짜 크다. 제가 어떻게 하고 있어? 은우야, 여기 밑에 어프. 은우 어프. 은우야, 저기 호랑이 있나 볼까? 은우야, 어떤 거 샀어? 이거 살 거야? 아, 집에 가져갈래? 사줄까? 아, 계산하고 가자. 저희는 배가 고파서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코로나 때문에 식당도 정말 많이 알아보았고 룸으로 되어 있는 곳을 찾던 끝에 삼성동 해담채에 왔습니다. 저희는 밥을 다 먹고 다음 행선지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떠난 곳이 어딘지 궁금하신가요? 그럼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